삼십팔 주차 월요일 순례하는 신앙인을 위한 삼백육십오 일 말씀 묵상 오롯이 말씀 읽기. 시편 백이 편 이 절에서 칠 절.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고통도 기도 가운데. 시편 백이 편은 다른 어떤 시편의 기도보다 고통당하는 이의 절망과 아픔을 가장 적나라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자기 고통을 늘어놓는 일에만 집중하지 않습니다. 시인은 자기 고통과 아픔을 이야기하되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 가운데 그것을 표현합니다. 그는 마음이 숯검정이가 되었을지라도 마른 풀처럼 시들해졌더라도 황폐한 곳에 부엉이와 밤새 우는 외로운 참새와 같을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내려놓지 않습니다. 신앙인은 고통을 늘어놓는 일에도 법도가 있어야 합니다. 지금 겪는 아픔과 고통을 늘어놓기만 하면 그저 불평이지만 하나님 아버지를 앞세우고 아멘으로 끝을 맺으면 그 나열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앞세운 기도가 됩니다. 너무 아프고 힘든 상황이라도 그래서 마음은 수치되고 몸은 마른 건초와 같게 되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 가운데 그 상황을 딛고 기도 가운데 온전히 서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고통의 현실을 이기는 비법입니다.
주님, 오늘 고통의 현실 가운데서도 당신을 의지하오니 나로 이 현실을 딛고 이기게 하소서. 아멘.